안녕하세요. 꿀벌스토리입니다. 오늘 오월 이십사일 월요일이죠. 월요일, 어, 우리 텔콘, 케이피엠테크, 한일진공 삼형제들에게는 어쩌면 굉장히 중요한 한 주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휴머니젠에서 얼마 전에 냈던 보도 자료에서 음, 오월 말까지는 뭐 긴급사용 승인을 신청을 하려고 한다라는 얘기를 했었어요. 물론 뭐 그 오월 말까지라는 말이 조금 미뤄질 가능성도 저는 충분히 있다고 생각은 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웬만하면 아직까지는 휴머니젠이 지금까지 해왔던 이, 어, 행동을 보면 언제까지 뭘 하겠다라고 얘기를 하면 그건 항상 지켜왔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 제 생각에는 약간 미뤄질 가능성도 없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오월 말 이전에는 좀 좋은 소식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 오월 말이 이제 벌써 마지막 주입니다. 이번 주가. 그래서 상당히 이번 주의 흐름이 좀 중요하지 않을까. 오늘 월요일부터 좀 그런 기대감을 좀 주가가 반영을 하지 않을까라는 기대도 좀 했었는데, 어, 우리 텔콘 역시 오천 원도 <laughs> 힘들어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네요. 자, 일간 간담회 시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천 원도 힘든 아이라는 제목을 가져왔어요. 오른쪽 위에 꿀벌의 눈물이 이렇게 흐르고 있습니다. 오늘 코스닥 지수가 일 점 팔 퍼센트 포인트 빠졌습니다. 상한가 종목 네 종목이 있고 하한가 종목 한 종목이 있네요. 하한가 종목 한 종목은 어 뭔가요? 삼영 에스엔씨라는 종목인데 어, 어떤 종목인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상한가 종목은 두, 어, 네 종목, 선익시스템, 이엠넷, 애니플러스, 삼성스펙 사호가 있습니다. 애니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두 시 반, 두 시 한 사, 오십 분 이후에 확 오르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플러스 한 이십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뭐 그 정도에서 왔다 갔다 하다가 상한가로 마감을 지었습니다. 멋있죠? 이런 종목들 보고, 보고 있으면 눈이 호강을 합니다. 진짜. 그죠? 코스닥 지수 보면은 개인만 순매수를 했어요. 어, 지수가 하락할 때는 항상 이렇게 든든하게 이렇게, 예, 매수 기회로 이렇게 생각을 하고 든든하게 지수를 방어해 주려는 모습을 가지고 있는 우리 개인들입니다. 개인이 약 육백팔십억 원어치를 순매수를 했고요. 우리 텔콘, 케이피엠테크, 한일진공 삼형제도 마찬가지로 개인들이 순매수를 했습니다. 텔콘 알에프제약은 개인만 십이만 주, 십이만 주 정도를 순매수를 했고요. 그리고 케이피엠테크도 개인만 백사십사만 주를 순매수를 했습니다. 그리고 한일진공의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개인만 십팔만 주 순매수를 했어요. 어, 특히 우리 텔콘 알에프제약 같은 경우에는 주가가 조금 올랐다 싶으면은 공매도가 많이 나오고 있어요. 공매도가 최근에, 어, 계속 이제 한 자릿수로만 이렇게 비율을 기록을 했었거든요. 예를 들면 지금 오늘 거래량이 육십만 주면 어, 십 퍼센트면 육만 주인데 육만 주 아래로, 그러니까 <clears throat> 그 일간 거래량의 십 퍼센트 미만으로 거래가 되어, 있, 되어 왔어요. 한 며칠간 한 삼 거래일 정도. 수, 저번 주 화, 그리고 수요일 쉬고 목, 금 이렇게 십 퍼센트 미만으로 이렇게 거래가 됐었는데 오늘 또 오랜만에 공매도 비율이 십 퍼센트를 넘어섰습니다. 약 팔만 사천 주 정도로 오늘 일간 총 거래량 육십만 주에 비해서 약 십사 퍼센트 정도가 공매도가 차지한 거래량이었다고 해요. 이 정도를 뭐 공매도 치기 좋은 가격으로 예, 생각을 하고 계시나 봅니다. 잡것들이 저 뒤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별다른 뭐 다른 어떤 뉴스나 소식은 아직까지는 없는 상태예요. 그죠? 근데 이제 지금 가격이 지금 공매도가 재개되고 나서 오천 원 아래로 이렇게 빠져가지고 사천오백 원 혹은 사천 뭐 한 팔, 팔구백 원 정도에서 계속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아, 이거를 참 저가 매수의 기회라고 하기도 좀 벅차죠. 지금 구간은. 왜냐면 공매도 재개되기 전에 오천백 원, 오천삼백 원 그 정도 사이에서 너무나도 오랜 횡보를 가졌기 때문에 지금 구간을 뭐 특별히 좋은 매수 구간이다 라고 얘기할 만한 어떤 그런 사람도 별로 없을 것 같습니다. 지금 개인 투자자분들 다 힘들어하고 계시고 너무나 지쳐 쓰러, 지쳐 쓰러지기 직전에 어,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주식을 산 건지 뭘 산 건지 도대체 모르겠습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감이 지금 오천백 원 선에서부터 공매도가 계속 이렇게 쳐왔기 때문에 한 오천사백, 오백 원까지도 충분히 얼마든지 언젠가는 갈 수 있다. 예, 올해 유월 이전에는 좀 그런 가격이 충분히 오지 않겠나 하는 희망을 가-, 좀 가져봅니다. 그 가격이, 그 가격 위로 안 차가면 훨씬 좋을 텐데 한 번 정도는 그 정도 가격까지는 튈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어요. 지금 가격에서 오천오백 원 정도면 거의 뭐 플러스 이십 퍼센트 정도인데 거기까지는 가줘야 됩니다. 그 정도까지는 가주리라고 믿습니다. 그죠? 공매도 빨로 하락한 가격은 언젠가는 분명히 그 가격 언저리까지는 와요. 근데 지금 공매도가 재개되고 나서 상당히 단기간 동안에 지금 십 퍼센트 가까이 빠졌기 때문에 충분히 그 가격 위로 올라갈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들도 이렇게 출렁거리는 종, 출렁, 출렁거리는 주가를 대상으로 공매도를 치고 또 상환을 해야 지들도 수익을 보겠죠. 그렇기 때문에 조심스럽게 한번 그렇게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우리 케이피엠테크 주말에는 음, 뭐 제가 저번 주 금요일에 하는 방송이었나? 어떤 분들께서 케이피엠테크 뭐 매수 추천을 여기저기서 하네요. 뭐 그런 얘기를 들었었어요. 그래가지고 그게 어떤 주가 상승의 양념으로 작용하기도 하거든요. 사람들이 동호회 뭐 아니면 뭐 그 조막손 세력 막 그런 식으로 해서 별로 안 좋게 생각하는 분들도 계시는데, 일단 주식시장이라는 게 그런 분, 그런 사람들이 이렇게 양념을 좀 쳐주면서 해야 트리거 역할을 해가지고 쭉 상승하는 경우도 얼마든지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기대를 했었는데 케이피엠테크도 마찬가지로 사 점 사 퍼센트나 하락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음, 그 소식이 좀 잘못된 소식은 아닐 건데 어, 아직은 좀 지켜봐야 되나 하는 생각도 좀 듭니다. 근데 분명한 거는 이번 주는 분명히 그 기대감이 좀 있어야 돼요. 그 기대감이 좀 반영이 돼야 되는 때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오월 말, 오월 말, 지금 오월 말인데, 그리고 이번 주가 이제 마지막 주기 때문에 그렇게 기대를 하고 있는데 어, 어떻게 될지 예, 이번 한 주 계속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이 뭐 끝은 아니니까요. 이제 시작이기 때문에 어, 점점 더 어, 그 희망의 끈을 놓칠 필요는 없다라는 게 저의 어떤 결론일 것 같아요. 오늘 저녁에도 휴머니젠의 주가는 어, 움직일 겁니다. 어떤 식으로도 움직일 거고요. 그것도 이제 한번 지켜봐야 될 것이고, 그리고 에이비온도 제가 오늘 지켜봤는데 에이비온은 별로 뭐 등락폭도 없고 거래량도 별로 없더라고요. 그래서 좀 더 시간을 갖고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에이비온은. 그리고 휴머니젠 발 좋은 소식이 이번 주에 이제 들려야 되는데 어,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오늘 일간 간담회 케이피엠테크, 텔콘, 한일진공을 주제로 일간 간담회 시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오월 이십사일 마지막 주, 오월의 마지막 주죠. 희망의 끈을 놓치지 않는 시길 바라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화이팅입니다.